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을 공동체 라디오 서구FM 리즈 정은선입니다. 인천의 역사 문화 시리즈로 다달이 만나는 중이죠. 미추홀구 문학산, 중구 개항장, 서구의 굴뚝에 이어서 이번에는 부평구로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부평공원에 무엇이 있는지 아세요? 동상이 있는데요. 7년 전, 그러니까 2017년도에 뉴스에 나올 정도로 의미 있는 동상이 부평공원에 있거든요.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집중해 주시고 리즈와 만나요. 네, 오늘의 게스트 모셔볼게요. 오늘은 부평구에서 사시고 또 그쪽에 있는 회사에 다니고 계신 분입니다. 본인 소개 직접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부평에 있는 자동차 회사 다니고 있고요. 2017년도에는 민주노총 인천 지역본부장을 역임을 했었어요. 그때 지금 오늘의 주제인 징용노동자상 건립 추진 공동대표를 했었고, 지금은 인천노동문화제 공동조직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김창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부평하면 물론 좋은 곳, 가볼 곳도 많지만 직접 참여하신 그 부평공원에 의미 있는 동상이 있어서 그 얘기를 좀 나누려고 초대를 했는데요. 네, 제가 몇 년 전에 부평공원에 가본 적이 있고 그 동상을 보기는 했는데요. 보통 이렇게 동상하면은 위인들, 유명한 사람 이런 분들 동상이 많이 세워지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그 부평공원에 어떤 동상이 있는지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분인지 네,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부평공원에 지금 세워진 동상은 일제강점기 강제징용 노동자상이라고 해서 부녀의 모습을 하고 있는 동상이 세워져 있어요.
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계시겠지만 부평 미군기지를 중심으로 해서 과거 일제강점기 때는 그곳이 조병창이라고 하는 군수공장이었습니다. 조병창 그러면 무슨 말일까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총, 포탄, 또 무슨 대검, 어쨌든 전쟁에 필요한 무기를 만드는 그런 공장이었는데, 이곳에서 정말 수많은 징용들이 좀 있었고요.
그 부평에 있는 강제징용 노동자상을 만들 때 그 인천 지역에서 만든 동상치고는 좀 다른 데하고 좀 다른 게 있어요. 다른 지역은 상징적 의미로 강제징용 노동자상을 세웠다라고 한다면 인천은 당시 실제 실존했던 인물을 모티브로 징용 노동자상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지역 내 할머니로 표현되는 그 소녀의 모습, 그 할머니는 위안부 문제를 피해서 조병창의 병원에 들어가서 근무를 하셨던 분이고, 그분의 증언을 통해서 그곳에서 벌어졌던 여러 가지 참상 이런 거를 또 증언을 또 많이 해주셨고, 이연형 할아버지께서는 그곳에서 이제 노동을 하면서 일본군의 주요한 정보를 빼내가지고 독립군들에게 전달을 했죠.
네.
그게 또 발각이 돼가지고 그 이연형 할아버지께서는 투옥도 되시고 그런 독립운동을 했던 그런 실존 인물을 중심으로 부평 미군기지에, 미군기지가 있던 그 바로 부평공원에 강제징용 노동자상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런 내용을 알고 보시면 훨씬 의미가 남다르게 다가올 거라고 봅니다.
일제강점기 징용노동자상 인천 건립추진위원회에 계셨었죠.
네, 그렇죠. 제가
네. 그래서 제가 좀 조사해보니까 2017년 부평구 부평공원에서 구청장과 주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징용노동자상 해방의 예감 제막식을 개최했다라고도 또 나오고요. 시민성금으로 이게 동상이 세워졌다고 하는데, 네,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좀 스토리가 좀 길긴 한데요.
네.
그 2016년도에 제가 마이즈루라고는 일본의 동부 연안에 있는 작은 도시를 다녀왔어요. 그곳이 어떤 곳이냐면 해방 이후에 홋카이도에서 출발하는 최초의 귀국선 우키시마호가 부산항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그 마이즈루만으로 항로를 바꿔서 입구까지 왔다가 원인 모를 폭발 사고로 6,000명 이상이 희생됐다고 해요.
6천 명이요?
예. 처음으로 그 자리 가서 이제 유령제를 지켜보게 됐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갔을 때가 아마 70년 가까이 됐을 때였는데 그 70여 년 가까운 시간 동안 대한민국 정부 누구도 그 자리에 와서 함께하지 않았고 심지어 우리 일반 국민들조차도 별로 큰 관심을 갖지 않았었죠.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너무 무심했구나라고는 반성과 함께 그 통안의 징용의 역사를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라고 하면서 강제징용 노동자상 건립을 추진하게 되는데 당시 이제 인천 지역 여러 시민사회단체한테 제안도 하고 무엇보다도 징용 노동이었기 때문에 우리 노동의 선배들이잖아요. 이분들을 기억하기 위해서는 먼저 민주노총 조합원들과 함께 교육이라든가 이걸 알려내는 사업이 필요하다 싶어서 교육 사업도 했고, 실제 이제 기금을 만들기 위해서 양말 10,000컬레를 팔아보려고 10,000컬레를 갖다가 정확히 표현하면 10,000박스죠. 10,000박스를 판매를 했고, 그때 이제 우리 조합원들이 많이 팔아주셨죠. 사주시는 바람에 일정 정도 재원도 마련을 했고, 제 기억으로는 아마 인천 지역 모금운동 사상 가장 많은 액수를 그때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7,500만 원이 그렇게 해서 모여진 거예요?
정확히 총액은 1억 2천만 원 정도가 돼요. 그때 뭐 학생들까지도 모금에 함께 해주셨으니까. 근데 실제 동상비만 7,500만 원 정도였고, 뭐 여러 가지 추진비가 한 2천만 원 가까이 들어갔고, 약 2천만 원 정도는 이제 이후에 캠프마켓이 반환이 되면 그 안에 역사적 공간을 또 확보하고자 하는 씨앗기금으로 남겨놨었습니다. 그래서 한 1억 2천만 원 정도 이렇게 모금을 해서 2017년도 8월 14일 날 전국에서는 사실상 최초로 강제징용 인천 노동자상을 건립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불안한 것도 보이는 동상이에요. 일제 치하에서 여러 가지 뭐 그 억압과 탄압에 의해서 불안한 모습인 것 같긴 하지만 가만히 보면 뭔가 우리에게 희망이 다가오고 있다. 뭔가 해방이 다가오고 있다. 그걸 이제 우리 작가께서는 해방의 예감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여주셨는데 그런 모습을 잘 담은 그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그 작품도 저희 나름 엄청 신경을 많이 썼어요. 얼마 전에 그 퇴임하신 인천문화재단 이종구 이사장님을 그 당시 제작위원장으로 모시고 그 지명 공모를 통해 가지고 작품 하나하나를 다 검사하고 그렇게 해서 선택된 상이 그 해방의 예감 이현석 작가의 그 지금 현재 인천 징용 노동자상 이 모습입니다.
해방의 예감이라는 근데 그 단어에서 희망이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사실 그 일제 치하에서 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여러 가지 폭압과 뭐 탄압과 억압이 이제 존재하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불안했던 그런 시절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여러 가지 독립운동도 많이 했습니다만 지역에서 그런 기운이 하나하나 모이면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어떤 그 해방, 광복, 뭐 해방의 예감이 아마 그렇게 표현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 소녀의 모델은 지영례 할머니가 모델이었고, 아버지상은 이연형님을 모델로 삼았다고 합니다. 네, 그럼 강제징용의 배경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볼 텐데요. 그 강제징용의 배경을 좀 이야기해 주시면요.
그 역사적으로 제가 다 뭐 꼼꼼하게 파악은 안 했습니다만 그 당시 일제강점기 시절에 우리 전체 국민의 수가, 인구수가 2,800만 명?
되었을까요?
뭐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물론 이제 연해주로 떠나거나 만주로 떠나거나 했던 분들까지 따지면 얼마일지 정확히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대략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게 한 600만 명 이상의 징용이 이루어지지 않았겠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전체 인구의 뭐 한 4분의 1 이상이 그 일제에 의해서 강제 그 징용을 당했던 그런 그 역사가 있는 거죠. 근데 단순하게 마을에서 이루어졌던 이런 거는 뭐 사실 통계에도 안 잡히지만 어디론가를 끌려가서 뭐 토구를 판다라거나 아니면 뭐 철도를 부설하는 데 가서 끌려가서 노동을 한다라거나 이런 것뿐만 아니라 해외까지도 많이 끌려갔던 거죠. 문제는 그 징용을 하기 위해서 거짓말로 사람들을 속였잖아요. 일제가. 저기 가면은 뭐 일본에 가면은 뭐 탄광에 가면 많은 돈을 벌어서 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꼬드겨가지고 뭐 위안부도 그런 형태로 거짓말로 또 데려가기도 했습니다만 그렇게 끌려갔던 분들이 정당한 임금은 고사하고 강제 노역에 시달리다가 끝내 고국에 돌아오지 못하고 그냥 해외에서 불개 객으로 돌아가신 분들도 그 숫자가 파악이 안 될 정도니까 사실 모르겠어요. 여전히 그거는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그 일제 치하에서 벌어졌던 그런 징용의 역사를 좀 다시 한번 조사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차라리 국내에서 인천에 가면 돈을 벌 수 있고 외국에 가는 것보다 우리가 조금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인천하고 용산, 그죠? 두 군데에서 좀 많이 징용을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 인천하고 용산이 약간 역사적으로 좀 비슷한 게 있어요. 그 용산이나 인천이 공이 사람들이 끌려가는 출발지예요. 그러니까 용산역에 모아서 저쪽 만주나 아니면 뭐 북쪽으로 끌고 가던가 남쪽으로 또 내려보내거나, 인천 같은 경우는 끌려온 사람들을 인천항을 통해서 뭐 일본 홋카이도나 아니면 남양군도라든가 그 태평양 쪽으로 보낸다거나, 이렇게 이제 용산이나 인천이 뭐 시작점이자 또 마지막점이기도 했죠, 사실. 특히 뭐 용산이나 부평이, 인천이 그 뭐 징용이 이루어졌던 공간이기도 하지만 징용으로 끌려가거나 끌려왔던 곳이기도 해가지고 약간 역사적으로 보면 그런 그 뭐 유서가 좀 깊어요. 그래서 용산역에도 사실은 징용 노동자상이 건립되어 있습니다.
네, 용산하고 부평하고 두 군데가 있죠.
그렇죠.
네, 당시에 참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끌려가서 노동 착취를 당하셨던 분들의 어떤 현장에서 일을 하셨던 걸까요?
그렇죠. 그 얼마 전에 그 우리 유명한 게 보았던 영화 군함도 혹시 기억하실련가 모르겠습니다.
네, 그것도 2017년도에 나온 영화잖아요.
일본말 하시마 섬이라고. 그 섬이잖아요. 근데 섬 안에 특이하게 광산이 있던 거예요. 그 고립돼 가지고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실제로 뭐 무차별 그 강제 노역을 시키거나 거기에 이제 몸이 병들거나 뭐 힘을 못 쓰면 그냥 바로 죽여버리는 뭐 이런 일도 비일비재했다라고 하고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특히 일본 전역에 걸쳐서 그런 흔적들이 많아요. 군마현이라고 하는 지역에 보면 그 현립공원, 뭐 우리 따지면 도립공원 정도 되겠죠. 뭐 여기에 그 징용의 아픔을 기억하는 한국 노동자들, 징용 노동자들의 그 넋을 위로하는 그런 위령탑 같은 게 있었어요. 근데 일본의 이제 그 극우 세력들이 그거 없애라고 민원을 집어넣고 또 그 현 정부는 그걸 또 파괴해가지고 없애버리는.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뭔가 계속 항의도 하고 그런 걸 기록하게 하고 또 보존하게 해야 되는데 그때 징용 노동자상 건립을 추진하면서 여러 가지 사례들을 보고 또 공부할 때 들었던 이야기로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이야기들이었어요. 뭐 기회가 되면 그런 현장을 우리가 또 직접 가보는 것도 필요하겠다 싶어요. 가서 보면 뭐 백마디 말보다 한번 보는 게 훨씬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기회가 되시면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까지도 한번 가서 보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일본에요?
네.
아까 얘기한.
그 단바라고는 교토 옆에 있는 광산이 있어요. 거기도 징용으로 끌려갔던 어르신이 끝내 한국에 돌아오지 못하고 거기에 정주를 하게 되거든요. 돌아가셨는데 그 아들이 그 광산을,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자기가 징용으로 끌려갔던 그 공간을 절대 잊지 말자 해가지고 매입을 해요. 폐광됐던 광산을. 그래서 그거를 박물관으로 해서 징용의 역사를 일본 사회에서 알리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런 극우 세력들의 반대에 의해서 여러 가지 좀 돈이 좀 많이 필요했었는데 그 아드님이 다시 그 이어가지고 그 광산을 징용의 어떤 증명 현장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아, 현재도요?
근데 예, 그래서 단바에 가시면 그 망간 광산이었는데 거기 한번 가보시라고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면 그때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재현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아까 이야기하신 것 중에 조병창이라고 하셨잖아요. 조병창은 무기를 만드는 공장을 말하는 거더라고요.
맞습니다.
그것이 어디에 있는 건가요?
그 부평에 가면 캠프마켓이라고는 미군 기지가 있어요. 그 미군 기지가 일제강점기 때 말 그대로 조병창 기지였던 것이죠. 말 그대로 총, 포탄, 뭐 대포, 하여튼 전쟁에 필요한 모든 군수물품을 생산하는 곳이 조병창 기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실은 이거는 그 기지만 뿐만 아니라 그 당시 인천 지역에 일본의 전범 기업들이 많이 진출해 있었어요.
대표적인 뭐
대표적인 게 미쓰비시, 뭐 또 히타치 많이 들어봤죠?
히타치? 그 뭐 하는 회사죠?
기계를 제작했던 곳이죠. 그쪽은 히타치 기계 제작소 아마 이렇게 불렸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오늘날 우리 인천 지역에 대규모 큰 기업들이 있잖아요. 인천제철, 뭐 두산인프라코어, 옛날 대우중공업이었죠. 그다음에 뭐 동일방직 이런 데가 다 보면 이 군수산업을 지원하기 위한 그런 공장들이었던 거예요. 현대제철, 조선 이연금속이라 불렸던 그쪽에서는 재련을 해서 철강을 뽑아내면 뭐 히타치 기계 제작소에서 뭐 여러 가지 가공을 해서 뭐 캠프마켓, 조병창으로 가져와서 조립하거나 뭐 이런 게 있었던 거였고, 동일방직은 그 당시 동양방직이라고 했었는데 일본군 육군들 군복 만드는 공장이었던 거죠. 부평 조병창을 중심으로 해서 인천 지역의 수많은 전범기업들이 진출해서 여러 가지 무기를 만드는데 그런 뭐 역할들을 했던 곳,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천 육군 조병창, 그죠?
네.
그곳에서 일하시던 노동자들이 기거했던 또 공동 숙소 건물이 있잖아요.
그렇죠.
삼릉 미쓰비시 줄사택.
미쓰비시. 네.
그게 동수역 3번 출구 근방에 있는데 이곳이 국가등록 문화재 신청을 본격 추진한다는 말이 있어요.
네. 네. 그 오래전부터 추진을 했는데 지금 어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어느 정도 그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문제는 이 지역이 워낙 낙후되어 있잖아요. 긴 시간 동안 개발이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그 원 주민들이 뭔가 좀 다른 모습으로 개발했으면 좋겠다라고는 바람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역사를 또 이렇게 기억하고자 하는 분들께서는 그 공간만이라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자라고 해서 지금 여러 가지 운동들을 해왔는데, 최소한 그 미쓰비시 줄사택을 보존하는 쪽으로 의견이 모아져서 어느 정도 좀 추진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보존하자는 쪽이 있고 아니면 여기를 조금 깨끗하고 살기 좋게 좀 재건축을 하자는 입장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우리 김창곤님은 어떤 입장이세요?
아무래도 이제 주민들의 생활 여건 개선이라고는 측면에서 그 개선을 해야 된다는 측면에서는 저도 동의를 해요. 하지만 그 역사적으로 그 우리 징용의 아픔을 그나마 기억할 수 있는 공간 몇 개 없는데, 그걸 아예 싹 밀어서 없애버리고 개발로 가는 것보다는 최소한의 어떤 형태라도 좀 유지할 수 있게 보존하는 것, 그거를 또 정부나 또 지자체가 거기에 따르는 좀 뭐라고 하죠? 주민들에게 보상 같은 거라도 좀 해서라도 그걸 유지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
네, 그곳과 더불어 제가 또 조사를 해보다 보니까 부평 지하호라는 것이 있더라고요.
네.
네, 우리 강제징용 관련해서도 이것도 연관되기 때문에 제가 좀 호기심이 갔는데요. 부평에 있는 산이 있어요.
예.
함봉산?
예, 예.
네, 그쪽으로 뭔가 이렇게 땅굴도 아니고 <laughs> 산을 파서 몇 군데가 이렇게 쭉 연결하려고 했던 흔적이 있더라고요.
네.
그것도 파가지고. 그거 알고 계셨어요?
가봤죠. 징용 노동자상 건립할 때 정말 저도 개인적으로는 많은 공부가 되는 과정이었는데요.
직접 가보셨어요?
그 함봉산 일대를 가서 보니까 약 30여 개의 굴이 있었어요.
30개나요?
예, 뭐 확인된 것만 하면 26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시간이 오래 지나면서 무너진 것도 아마 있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개발하는 과정에서 사라진 것도 있을 것 같고요. 그게 아마 그 1945년 전후로 아마 이렇게 집중적으로 팠던 것 같아요. 태평양 전쟁에서 이제 일본이 밀리면서 미군 폭격기들이 와서 여러 가지 이제 폭격을 할 것 같으니까 그 한국의 많은 그 징용 노동자들을 데려다가 강제로 또 그 파괴했고, 근데 그런 것이 사실은 관심 밖이었던 거예요.
네.
심지어 그런 토굴이 한때는 새우젓 같은 거 보관하는 장소로도 썼었던 거였고, 그러다 최근에 그게 징용의 현장이었다라고 이제 확인이 되면서 요즘 역사의 어떤 현장으로 많은 분들이 또 찾고 있습니다.
보관 창고로. 주민들이 잘 아직까지도 모르는 곳인데 알려진 게 불과 몇 해 안 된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부평문화원과 관심 있는 연구자들이 노력해서 그 실체가 좀 드러났다고 해요. 그게 만약에 이 일본이 패망하지 않았더라면 그게 연결이 되어서 어떻게 쓰였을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무기 저장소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너무 생각하면 끔찍해요, 정말. 우리의 산을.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부평 강제징용 노동자 상과 관련된 부평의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마지막으로 이 강제징용 노동자 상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어떤 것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사실 저도 이제 그 징용 노동자상을 세울 때 무슨 단순한 조형물, 예술작품 하나 세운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흔하게 이야기 많이 하죠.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그쵸.
예, 이런 이야기를 흔히들 하는데 정말 우리가 통한의 역사였잖아요. 일제강점기 36년 동안 정말 그 어느 것 하나 할 수 없었던, 또 일본에 의해서 철저하게 다 배제됐던 그런 시간을 우리가 잊는다라고 한다면 그런 통한의 역사는 반드시 또 재발할 거다라고는 생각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 징용 노동자상을 세우면서 단순하게 그냥 작품 이런 의미를 떠나서 최소한 우리 현존하고 있는 현 세대들이 그런 징용 노동자상을 보면서 우리에게 그런 아픔이 있었다라고 하는 걸 생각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 한 가지와, 또 자라나는 우리 미래 세대들이 그 동상을 보면서 저게 뭘까라고 질문이라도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게 이러이러한 의미를 담아서 세운 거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를 담아서 징용 노동자상을 세웠는데요. 지난 70여 년 전, 많게는 100여 년 전에 일제로부터 주권을 강탈당하고 힘없는 나라 백성으로 태어나서 이역만리 끌려가서 끝내 죽음까지 당했던 그런 분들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는 최소한 지금의 모습보다는 다른 모습을 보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광복절, 79주년인가요? 올해가?
네.
돌아오는 광복절의 그 표현처럼 우리가 정말 빚을 회복했는가라는 질문을 해보고 싶고, 일제로부터 해방이 되었다라고 하는데 지금 대한민국은 정녕 일제로부터 해방된 대한민국인가 묻고 싶어요. 어쨌든 부평에 있는 강제징용 노동자 상을 보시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 또 주민 여러분들, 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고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그때 그 기억을 온전히 기억하겠다라고는 다짐들 해주셨으면 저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부평구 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인천에 사시는 누구라도 부평공원에 부평 지하호 아까 직접 가보셨다고 했는데 캠프 마켓도 있고, 네, 그런 흔적들이 많이 있는 곳이니까 한번 꼭 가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마지막으로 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우리 인천이요, 정말 살아있는 그 말 그대로 도시 자체가 박물관이에요. 알고 보면 제가 저도 원래 인천 사람은 아니긴 합니다만 이 징용 노동자상을 세우면서 아마 서구도 마찬가지겠고 인천 곳곳이 그런 징용의 흔적이 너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인천이.
그래서 그거를 우리 시민들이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 우리 지역에는 그런 징용의 흔적이 무엇이 있을까 한번 올해 광복절을 앞두고 찾아봐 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저랑 한번 다시 부평공원 가보시죠.
예, 한번 <laughs> 같이 가시죠. 예.
네, <laughs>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부평구에는 부평시장, 문화의 거리, 지하상가 등 꽤 알려진 곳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강제징용, 부평미군기지, 캠프마켓 등 아픈 역사를 지니기도 한 곳입니다. 그리고 지난 80여 년간 우리의 땅이지만 우리의 주권이 미치지 못했던 부평의 아픈 역사를 꼭 기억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서구FM 리즈와 함께 다달이 만나는 인천의 역사 문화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